동양 고전 중에 사서 삼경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삼경, 시경, 서경, 역경이 있는데 이 서경에 보면 오복에 대해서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조상들은 복이 이런 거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수와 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 아마 요즘 세대는 수, 부, 이 말도 부라고 하는 말만 좀 익숙하지 수, 목숨 숫자인데 이 수에 대해서 또 잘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령, 유호덕, 고종명. 풀어서 말하면 오래 사는 복, 물질적으로 부유하게 사는 복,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편한 복, 덕을 베풀며 나눠주는 삶을 사는 복, 그리고 제 명대로 살다가 편안하게 죽는 복. 이게 세상 사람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복들을 추려서 오복이라고 그렇게 정리한 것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복을 누려야 할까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진짜 복은 무엇일까요? 편안하게 살다가 제 명대로 살다가 편히 죽는 것이 복일까요? 베드로는 솔로몬 행각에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고 사람들이 그 사건 때문에 놀라고 놀라고 그래서 설교를 하면서 왜 놀라느냐? 왜 놀라느냐? 마치 우리가 권능과 경건이 있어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서 악한 행동이었는지를 계속 말씀하면서 오늘 이제 설교의 뒷부분입니다. 마무리하면서 뭐라고 말하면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다. 말씀 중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수처럼 자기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지적했습니다. 도리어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이런 아주 날카롭게 죄에 대해서 지적하더니 이제 마무리하면서 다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희는 정말 복받은 백성이다. 너희는 복받은 백성이다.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고 언약의 자손이다. 우리 조상에게 주셨던 모든 약속이 너희에게 주어졌다.
그러니 얼마나 귀하고 복되냐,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이 말씀, 우리는 이미 복을 누리고 있다. 선지자들의 자손, 언약의 자손이다. 이 복보다 더 큰 복이 이 지구상에 누구에게, 어떤 민족에게 있었더냐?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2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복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큰 온전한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언약대로 그의 후손은 큰 민족을 이루었고 그의 이름은 창대하게 되었습니다. 복이 되었습니다. 이 지구상에 가장 영향력이 큰 3대 종교에서 이 아브라함은 존경받는 아버지이고 존경받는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의 이름은 진정 창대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창대한 복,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해지는 복, 복이 되는 그 복을 주셨지만 또 한 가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실 것이다. 창세기 12장 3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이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복은 어떤 복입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특별한 보호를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거다. 고스란히 지금 역사까지도 이게 반영되고 있습니다. 어떤 나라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했느냐가 복을 받느냐 못 받느냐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약속을 확인하십니다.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이 열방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멸시하고 그에게 악을 행한 나라들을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이 아브라함 개인과 맺은 약속이, 언약이 요한계시록까지 계속되고 있고 모든 선지자들이 그 말을 반복해서 확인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에스겔서 25장 6절과 7절 암몬 족속에게 해주신 예언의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에스겔 선지자에게 암몬 족속을 예언하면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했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이스라엘이 고통스러운 것을, 이스라엘이 힘들어하는 것을 그렇게 멸시했다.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고 노략을 당하게 하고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겠다. 놀라운 사랑이죠. 이 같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민족이 어느 민족입니까? 어느 나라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고난을 즐거워한 나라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장차 만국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우했는가에 따라서 심판하실 것임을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한결같이 경고하십니다. 요엘 선지자도 그 말씀을 경고했습니다. 요엘서 3장 2절과 3절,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고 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악행을 저지른 이방 민족들을 다 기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포로로 잡아가가지고 젊은 소년들을 기생과 바꿔먹고 소녀들을 술과 바꿔먹는 이 악행을 저지른 민족에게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해하시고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몇 주 전에 이 발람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확인한 바 있습니다. 민수기 22장 12절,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들이니라. 그랬더니 발람이 23장 20절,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이 하나님께서 복 주신 백성들에게 내가 저주 못 내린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내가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다. 돌이키지 않으리라. 그렇게 결심했던 것이죠. 오늘 25절 말씀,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복, 그 복에다가 더 확장되고 더 커지고 더 온전해지고 더 영원한 약속 중에 약속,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여기에 씨 단수로 되어 있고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을 의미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한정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이 말씀이 어디에서 근거했느냐, 각주가 붙어 있는데 창세기 12장 3절, 22장 18절, 26장 4절, 28장 14절 이 모든 말씀을 근거로 해서 열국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의 자손들 때문에. 그런데 베드로는 그 자손들 중에서도 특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한정하여서 한 씨로 말미암아, 너의 씨로 말미암아, 너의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중에 갈라디아 교회에 쓴 편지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시죠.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 주님이 만국이 복받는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한 나라가 복받아서는 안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더더욱 그렇게 되었습니다. 한 나라만 복받아서는 주변의 나라가 복을 받지 못하게 되면 그 복이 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만국이 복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해에는 자기만 복받는 것으로 위축되지 마시고 열국이 복받기를 기도하시는 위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국이 복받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아브라함의 복, 얼마나 아름다운 복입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국이 복을 받게 되다니요. 우리의 자손들 가운데 한 사람 때문에 민족을 살리고 열방을 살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 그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브라함 자기 당대에도 복을 받았고 그의 후손들이 다 복을 받았습니다. 아까 각주에 붙어있는 창세기 12장 3절 하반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22장 18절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26장 4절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28장 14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 같은 복, 참으로 위대한 복이고 아름다운 복이고 영원한 복이기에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이렇게 편지했습니다. 3장 8절 9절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 아름다운 복, 이 놀라운 복, 그 복을 받게 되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29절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화면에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오늘 가정에서 아멘 하신 가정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유업이 고스란히 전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받습니다. 만국이 복을 받습니다. 그를 통해서 받습니다. 그 때문에 받습니다. 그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긍휼과 자비가, 평화와 자유가, 생명과 기쁨이, 장차 올 세상에서의 영원한 생명과 은혜와 영광이, 모든 선한 것들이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에게 풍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종을 세워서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이방이 복받게 하려고 아들을 세워서 복 주시려고 하지 아니하고, 여기 베드로는 그 종을 세웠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 종을 세워서 복 주신다. 여러분, 아들을 세워서 복 주시는 것은 아들 자랑입니다. 그렇죠? 아들을 세워서 복을 주시면 내가 아들을 잘나서 아들을 잘 둬서 너희가 복 받는 거다 하고 복 받는 사람들이 조금 비굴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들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각주에 보시면 이 종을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또는 소자, 어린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자라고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 작은 자. 우리 주님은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나는 이 세상에 나를 주장하기 위해서 온 적이 없다. 나는 이 세상을 섬기러 왔다. 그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복을 받는데 아들을 세워서 복을 받으면 우리가 조금 하나님의 아들 밑에서 받으니까 주눅이 들겠지만 종을 통해서 주신다, 종을 세워서 복 주신다 했을 때는 우리가 받는 복을 더 크게 염두에 두고, 종은 하는 일이 주인이 하라는 일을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종이거든. 아들은 기분이 좋을 때는 예 하고 나가서 문 밖에 나가가지고 마음이 변해가지고 아니라고 하지만, 또 좋은 경우는 아버지 앞에서 자기 성질을 부리면서 싫어요 라고 했다가 나가면서 돌이켜가지고 yes. 그러니까 자녀들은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엉킬 게 없는 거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예 했다가 아니어도 되고 아니었다가 예도 되고요. 그런데 종은 주인 앞에서도 항상 예여야 하고 결과도 예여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아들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말하는 겁니다. 종을 세워서 복을 주신다. 그런데 그 복을 먼저 누릴 수 있도록 너희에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각처로 전도를 하러 보내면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들에게 먼저 가라. 바로 그 말씀인 거예요. 유대인들이 먼저 아들을 통해서, 그 종들을 통해서, 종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되고 나아가서 열방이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복을 막는 것은 악한 것이 하나님의 복을 막는다는 거예요. 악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새해가 되면 나라들마다 새해의 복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요. 중국 사람들은 이 빨간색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빨간색으로 복자를 써서 뒤집어 가지고 방 곳곳에다 붙입니다. 왜 그럴까요? 복자를 왜 반드시 안 세워놓고 뒤집어서 붙일까요? 복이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믿기 때문에 복자를 뒤집어서 각 처소에 붙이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은 새해 전날 밤 온 가족들이 모여서 메밀국수를 먹습니다. 왜일까요? 면발이 긴 것처럼 새해에는 병들지 말고 건강하게 길게 살라. 그래서 새해 전날 밤은 메밀국수를 먹는다. 그런데 베트남은 1월 하순부터 2월 초순까지 큰 축제를 벌입니다. 새해가 되면 1월 하순부터 2월 초순까지 큰 축제를 벌이는데 그 기간 중에 집에서 발생한 쓰레기를 바깥에다 버리지 아니하고 집에다 모읍니다. 왜 그럴까요? 쓰레기를 버리면 복이 달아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만큼 복받기를 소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가로막는 것은 죄뿐입니다. 쓰레기를 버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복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죄뿐입니다. 죄 중에 죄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그 아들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죄 중에 죄는 예수를 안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영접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땅에 오신 주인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능욕하고 죽여서 포도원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갈보리의 십자가의 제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입니다. 멸망하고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죄로부터 구원받기 전에는 어떤 복도 누릴 수 없습니다. 복을 누리고 있다면 착각입니다. 그 복은 죽이는 복입니다. 무너지게 하는 복입니다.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선지자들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악행을 저지른 자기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악행을 버리기를 얼마나 간절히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끝까지 거부하고 예수님까지 죽인 그 백성들에게 베드로는 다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씨가 예수님이심을 증언하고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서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우리 교회가 순결한 것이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가 순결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거룩한 것이 성도 개개인이 거룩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각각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회 기도합니다. 참회 기도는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장로님이 나오셔서 민족의 죄를 고백하니까 우리 장로님들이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참회 기도하는 것은 공적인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교회가 이렇게 욕먹어가지고 혐오시설이 되고 성도들이 기피 인물이 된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아가야 할 영광을 막는 것이니까 하면서 공적으로 회개하는 것이고, 참회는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자기 죄를 고백할 때 자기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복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것, 넘어진 것 때문에 그 놀라운 아브라함과 약속해 주신 그 축복이 우리가 누리게 되었다고 바울은 로마 교회에게 편지합니다. 로마서 11장 12절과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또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다. 이스라엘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종교의 명가라고 일컬어졌던 아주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백성들의 지도자를 자처했던 사두개인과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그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것이, 그들이 우둔해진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서 우리가 이렇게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복을 누리게 되었다. 어렵게, 이렇게 선하게, 이렇게 은혜롭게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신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누가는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쓰면서 이 세우다, 종을 세워, 이 세우다라고 하는 표현을 아주 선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별히 누가가 그런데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오늘 본문 말씀 25절 하반절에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다. 세웠다라고 쓰고 있고, 누가복음 7장 16절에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키셨을 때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일어나셨다 쓰고 있습니다. 사가랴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우리가 복받는 것은 종을 세워서 우리가 복 받으려고 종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우다라고 하는 말이 우리 주님께 적용되는 그런 누가적인 표현인데, 선호하는 표현인데, 어디에서 가장 극적인 세우심을 받느냐? 죽으셨다가 다시 일으키심을 받았을 때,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을 때, 그때 우리가 복을 받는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심을 받고 그의 나라로 돌아가신 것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죄의 저주를 대신 담당해 주셔서 하나님이 본래 주셨던 복이 회복되는 길이 열렸다는 것이죠. 궁극적인 복은 베드로가 말하는 것처럼 죄로 인해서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확인해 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세우심 받은, 다시 일으키심 받으신, 부활하신 사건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이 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일으키셔서 우리에게 복 주셨습니다. 각각 돌이켜 악을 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코로나가 마지막 종착지를 향해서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각각 악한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던져버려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악함을 버리게 하셨다, 하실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 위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누리는 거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복을 누가 돌이킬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땅에 속한, 땅에서 나는 그 기름진 복을 하나님께서 올해 2021년에도 우리에게 더욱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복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는, 하나도 빠지지 아니하고 간과되지 아니하고 지나가지 아니하고 그 복 가운데 사는 아름다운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